옷도 보러 가야 되는데?
옷 이제 저희 하나 커플 룩을 한번 해볼까요? 바지를 그러면 맞춰볼까요, 한번?
바지 윗도리 다.
네. 네. 그래서 여기 와 여기서 한번 저희 이것도 저희 코믹 되는 거 아니에요, 이러다?
우와! 긴 바지.
긴 바지로 저희 진짜 바지 한번 맞춰서 한번 입고 하면 저기 들어가면 난리 나겠다.
잠깐만. 안 맞겠죠?
근데 큰 옷이 없네.
없나? 잠깐만, 저쪽 안에 있는 것 같은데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혹시 남녀가 같이 입을 수 있는 바지 없나요?
남자 바지 있어요? 몸빼루.
남자 바지요.
냉장고 바지.
몸빼가 있을까요?
이거예요, 이거.
이런 거 어떠세요?
어머! 이거 재밌다, 이거, 이 바지.
예.
근데 너무 웃긴 것 같아.
<laughs>
근데 자,
이거 똑같은 거 있어요?
똑같은 거 하면 안 돼. 남자는 이게 적을걸요.
아, 저 똑같은 거 입고 싶은데.
예, 요게.
혹시 좀 색깔 있는 건 없나요?
아니면 아예 밝은 빨간색 뭐 이런 거.
네.
남자 거요.
예.
큰 거 있어요?
똑같은 거.
다른 거는 또 있어요? 남자 거?
보자, 바지 그만 4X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아. 저거 와. 저거 와. 저거지.
우리 사이즈. 그거는 여자분은 돼요.
네, 근데 이게 안 늘어날 것 같은데?
괜찮으시겠어요?
스판기가 없어.
남자가 입을 수 있어요?
품이 적을까 봐.
제가 한번 그냥 입어볼까요? 맞나 안 맞나?
괜찮으시겠어요?
아, 지금 한번 입어봐서 다 맞으면 어디서 입어봐야 되지? 여기서 그냥 입어볼까 이렇게?
네?
응.
그냥 막 입어, 나랑 좀 비슷하신 것 같아, 진짜. 저도 막 이렇게 입고 어떡해.
아, <laughs> 괜찮나요? 괜찮아요?
네. 네. <clears throat> 이렇게 이뻐요.
괜찮아요? 오케이, 이걸로 그러면.
나도 한번 입어볼까?
네. 저 이뻐요?
이쁘이다.
아, 이쁩니까? 아,
이렇게.
경상도 말로 이쁘이다.
이쁘이다.
이뻐요.
이쁘이다.
이뻐요.
이쁘이다.
야,
야, 요걸로 픽.
이걸로
네. 좋습니다.
상의를 <laughs> 잠깐.
네? 상의?
상의를 저런 거 입으면 안 되겠지?
상의도 저희? 왜 색깔로 한번.
위에 입을까 봐.
좋아요, 지금. 네, 바지만.
바지만 입어. 저도 갈아입고 올게요.
네. 네. 네? 저희 짝꿍입니다. 이제 시작하고 있는. <laughs>
잘생겼어요?
언니 더 110, 반팔 110 좀 꺼내라.
아, 뭐, 와, 장난 아니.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?
요즘 시장 옷이 좀 유행이래요.
<laughs> 아, 그래요? 이런 거 목에 한번 갈까요? 이런 거.
아니요, 위에 상의.
네, 이런 식으로. 맞아. 이런 식으로. 맞아. 더워서 근데 <laughs> 너무 잘 어울린다.
똑같은 게 있나요?
아니, 뭐 요새 그럴까요, 저는?
꽉? 아니, 꽉 싫어하죠.
네.
나도.
이거 근데 풀릴 것 같아요, 그죠? 한 번만 묶으면. 한 번만 묶으면.
이렇게 묶는 거 맞겠죠?
두 번 묶으면.
이렇게 아이. 이뻐요.